아니 왜 아프냐고 이거 이씨. 적당히 해.
안 붙는 것도
당신 거 지금 다 터지고 있어. 아니 당신 거 다 터지고 있다고 지금. 아니 왜 이래 이거 진짜로.
보안
쫀득 풍선 종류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풍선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이제 여러 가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제 좀 가져와 봤는데, 어, 그럼 여기 엎어졌구나.
선생님, 저 죄송한데.
아, 요거요? 네, 잠깐 이렇게 찾을 동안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정전기로를 이렇게 많이 일으킨 다음에 하셔도 네.
나 검도 검은띠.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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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쁜 풍선 모음을 가져왔어요.
양심이 있냐?
머리! 쫀득. 아, 지금 그만, 지금 먹, 먹던 숟가락 내려놔.
아, 뭔 소리야. 지금 거의 다 먹.
지금 먹던 숟가락 내려놔. 소고기가 십 킬로그램가 있어 지금.
아니, 무슨 소고기랑 십 킬로그램가 있어.
생일 선물로 소고기를 너무 많이 받았어. 쫀득. 아, 진짜 이거 웃기면 진짜 내가 너무 미안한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쫀득인데.
어, 아, 어, 여보세요?
나 저장 안 돼 있구나.
아, 어, 왜 번호가 없지?
그럴 수 있지.
아, 근데 우리 그 카톡만 있어.
아, 그래?
그럴걸?
너, 나는 왜 번호가 있냐?
아, 어, 미안하다. <laughs>
너 혹시 오늘 바쁘니?
오늘?
어.
왜 아니, 뭐 왜? 지금 방송 중이니 혹시?
나 어, 방송 중이야.
아, 어. <laughs> 한 가지.
생일 선물로 소고기를 거의 십 킬로그램를 받았는데 너 소고기 먹으러 올래 오늘?
어. <laughs> 오늘?
어.
아, 나 이, 몇 시에?
일곱 시.
어, 아, 싹 가능.
어, 어, 올래?
어디로?
우리 집에서 먹어야 돼 근데.
아, 너네 집에서?
어, 방송, 방송이야. 그리고 괜찮?
아, 아, 어. 쫀득아, 아, 준서가 나 쿨타임 돈 거야?
어? 어. <laughs> 아니 그 사이 아니라.
나 이제 쿨타임 드디어 돈 거야? 너무 기다렸어, 쿨타임.
아, 그래? 아, 내가 내가 솔직히 아, 사람들이 너를 불러라 불러라 말했는데 내가 미안해서 솔직히 전화를 못했어.
그걸 아는구나.
<laughs> 내가 진짜 미안해서 전화를 못했는데 진짜 미안하다.
물어, 하나 물어볼게.
어.
소고기 부위 어디야?
소고기? 원하는 부위 다 있어 진짜.
어, 와규가 유명하다던데.
와규도 있어.
아, 오케이.
와규도 있고 토마호크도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간다. 나 지금 운동하고 있거든?
수잼도 있어.
근데 스트레칭 중이니까 바로 가서 세팅하고 갈게.
야, 운동하고 있으면 딱 됐네. 어?
저 단백질 보충하고 가야겠지.
단백질 보충하면 되겠다. 야, 오늘 쉐이크 먹지 마 오늘.
아, 오케이. <laughs>
오늘 쉐이크 먹지 말고 와. 더 좋은 걸로, 더 좋은 거 먹어.
아, 오케이. 아, 알았다. 그러면 그때 그 주소로 가면 되나?
오케이. 어, 내가 알려줄게.
아, yes.
그 와중에 쿨타임 돌았냐고 드디어 불러주냐고 하는 거 존나 웃기네.
아, 존나 미안하네 근데. 아이씨.
키키키키키키키읒.
쫀득.
아니 나는 누이 총 멋있게 빵빵 잘 쏘길래 그냥 우와 멋있다 하면서 봤지. 뭔가 잘못됐나요?
맞아, 사람들 다 막 우와 막 우와 막 공성은 이야 멋있다 막 이러던데. 어깨 우쭐우쭐 해가지고 늘 하던 사람을 여기 또 데리고 와서 어?
참.
쫀득.
이 그래서 달저건스를 파티에 누가 껴주냐고 키키으.
그래서 저는 파티를 제가 만듭니다. 지들이 원하면 들어오겠지.
이게 정말 잘못된 마인드예요. <laughs> 예?
손님의 홍먹병을 완전 그럴듯해 보이는.
이게 양아치 마인드예요, 양아치 마인드.
아니 근데 저는
달걀님 이거 스트림 아니었으면 하루 그냥 맨날 가, 오늘 분단장 안 껴주니까 가디언 터블이나 해야겠다. 가디언 터블 존나 하고.
<laughs> 아니 근데
근데 나는 왜 가디언 터블, 가디언 터블만 해야지?
아무도 안
사사기가 아니고 여러분,
예.
온다고.
아니 원정대 레벨을 보고 저는 저랑 비슷한 형편의 사람들을 데리고 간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민폐일 수 있다.
고마워하던데요.
왜요?
저 이런데 못 와봤는데 누이 덕분에 한번 와봅니다.
나야 어디서
와,
아!
나.
그 사람들도 다 다리를 저렇게 거려!
누이 아니었으면 <laughs> 누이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아, 씨!
어, 완성이 됩니다.
우와!
와, 와,
이렇게 하면 좀 이쁘게 나오죠? 쫀득님께서 이렇게나 아니면 뭐 이렇게, 네.
와.
<laughs> 이렇게 해서 보통 이런 곳에 이렇게 달아주거나 아니면 달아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냥 씌워주면 애들이 되게 좋아합니다.
예. 어, 어 어떻게 달아요? 저 다 머리 머리에 달아주세요, 저.
<laughs> 뭐, 머리 달아드릴까요?
예.
예, 그럼 요거를 좀 튜닝을 한번 해볼게요.
아, 튜닝도 돼요?
약간
어, 뭐야?
<laughs> 이번 약간 이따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조금만 기다리시면.
어? 어?
터졌어.
쫀득.
어?
Eau de toilette.
에, 에로스? 이거 그거다. 페로몬 향수다. 아 진짜로 이거 뿌리면 오늘 사건 사건 날 수도 있어.
어, 씨, 이거 뿌리면 위험한 거 아니야? 소리, 씨.
아니 그런 거 있잖아. 그 아 그 에스엔에스 같은 거 딱 냄새 뿌리면은 갑자기 어, 어 냄새 어.
나 이거 광고 봤어. 어, 에스엔에스.
아 좀 이상한가 이거 하여튼.
<laughs> 아이씨, 야, 그거 좀 이상하잖아, 그거는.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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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이거는 그 야동이었다. <laughs> 야동이었다. 오해하지 마세요. 예.
어, 한번 뿌려봅시다. 오.
봐봐. 아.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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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봐야 돼요? 여기 봐야 돼요?
오, 오, 좋, 좋습니다.
그 보이시죠?
오, 우와, 예.
빠, 빠지고 계시죠? 저한테? 그 가다가 이제 이렇게 팔을 꼬우면서 하는 저글링이죠.
아니, 뭐야?
성공! 야!
아니, 뭐, 뭐, 아니, 뭐,
성공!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무슨
웃기게 보인다 진짜. 뒤져요. 아, 진짜 하지 마요 진짜. 밥, 밥 먹으려고 그러는데 기분 나쁘게 하지 말아요 진짜.
오. 야, 이 정도면 거의 무지성, 무지성 리액션이야, 무지성 리액션.
메론 너무 좋아. <laughs> 폐지된 지 오래라.
아, 그쪽 그래도 이제 세 번째.
아, 세 번째예요 나?
예.
<laughs> 오, 이게 순위가 있었어요?
예. 그 일 번 이제 그 첼로 켜는
일 번은 누구예요? 아, 묘님.
네, 여기서, 여기서 하셔도 돼요.
예, 그 사람이고 그 두 번째는 요즘 좀 새롭게 많이 껄떡대는 젠타라고 원래 좀 그랬는데.
두 번째는? 아, 젠다님 아시죠?
예.
알죠, 알죠. 근데 그러고 내가 삼 위예요?
무슨 이게
예.
와, 진짜? 나 그렇게 얼마 안 나왔는데?
여, 그리고 제 개인적인 마음속에 이제 영 번이 따로 이제 삐부라고 있는데 삐부야 미안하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삼 등 뽑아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통장 해지해요.
뭘 또?
오늘은 고기 먹으러 왔어요.
그쵸, 오늘 고기 먹으러 왔지. 음.
쫀득.
아, 좀 낫네요.
아, 근데 그렇게 하셨다가 이제 빼실 때는 이제 정전기가 조금 <laughs>
할 수 없죠 뭐. <laughs> 뭐 단두대야 뭐야 이상해.
됐다. 어, 됐다.
약간 뒷배경 같고.
어, 파란색?
네.
파란색이 있었나?
바지 바지 바지.
바지, 아 바지가 파란색이었나?
어, 네, 맞아요.
혹시 마리오 안 해보셨나?
<laughs>
안 해보신 것 같은데 잘.
개빡치네.
그, 그대로 당하셨네요.
쫀득. 죄송한데 아직 시작 안 한 건데요?
얼마나 세게 때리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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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아, 그치, 그치.
아, 내기잖아요. 내기, 내기.
어, 잠깐, 마우스가 안
들어가자.
어, 뭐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어어어.
움직여요. 저, 선생님, 저 마우스가 안 움직여요.
어? 그, 야, 배, 배터리 나왔다.
잠깐만.
배터리 나왔다. 저 앞에 거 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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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배터리, 배터리 나왔다.
잠깐.
아니, 그거 빼고, 그거 빼고, 빼고.
아, 이거.
어, 됐어. 껴, 껴, 껴.
네.
저 일부러 이렇게 암살하려고 이 자식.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자기 자기 노트북만 챙기고 또 배터리를 안 챙겨줬네.
아니.
조용히 해, 이 춘향, 씨.
아니, 이 자식, 어.
Perfect swing, good.
아, 이 자식 암살하려고 사람을, 아.
아니. <laughs> 그니까 일부러 와.
아, 이거 아니지.
삐부야.
피부 견제하는 거 보소.
어, 그니까.
애초에 너 마우스 제대로 됐어. 똑같아, 지금이랑.
아이.
크게
네.
이거 딱 보시면은 어? 나 이거 끝까지 봐야겠다. 이런 마음 딱 드실 수 있게 갑니다. 마음 열 준비하세요. 하나,
이미, 이미 다 열린 것 같은.
둘, and 셋. 이거
오! 오!
이렇게 하는 건데
오! 예.
보고 계시죠? 다들? 이거 이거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오!
이게 근데 어우, 화면에서 어떻게 보일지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너무 잘 보여.
어, 이거 잠깐만 내려놓고 자세히 보셔야 돼요.
어, 너무 잘 보여, 지금.
알겠죠?
네.
제가 이거 틱톡에도 엄청 많이 이제 올렸었었는데 딱 하나만 빵 터져가지고 그거 엄청 사람들 재밌게 보셨거든요.
예. 네. 우와! 와, 아까는 개그맨 같으니 <laughs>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 이쯤에서 하겠습니다.
<laughs> 어, 지금 진짜 멋있어요. 예.
성공!
쫀득. 까, 까줘.
어, 아, 나한테? 이거 내가 까면 이상해질 것 같은데? 운동 헛한 것 같은데? 아, 좀 미끄럽다. 연약한 척 하는 건 아닌데 한번 따보실래요?
네.
와, 운동남.
우와! 이러 지금 약간 어깨 이만해졌는데 방금?
아니,
그러니까, 와,
방금?
아니 그래도 이제 저도 좀, 아
운동남.
어허.
이게 좀 실합근 있기 때문에.
어?
실업급.
이거 막 걸린 것 같아. 쫀득. 나한테 사적으로 연락한 적이 있었어.
나? 나 있지.
어?
나 있지.
그래?
어.
나도 있지, 그러면 그렇게 치면.
그런가?
어.
어.
너, 너는 그렇게 나한테 말하면 안 되지.
음, 알았어.
역편대 삼 위에요 저는. 삼 위라서 다행이네요. 한 육, 육, 칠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아 진짜 한두 번 됐다면 그렇다면 좀 아,
<laughs> 내가 그래도 아니, 오늘 너 진짜 미안하다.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나 미안하다 진짜.
아니, 님.
여자 마음에 상처를 준
아,
나 미안.
남자는 나 정말
아니 나 그래서
나는 너가 노량진 족발 사줄 때부터 알아봤어.
아.
오키님, 그게 있습니다. 쫀득이는 유튜브 조회수가 안 나면은 쿨타임을 쿨타임을 길게 잡고 조회수가 잘 나오면은 자주 자주 부른답니다.
기- 아, 조회수가 문제였구나. 내가 내가 아주 그랬구나. 족발 먹은 게 그냥 그랬구나.
그렇습니다. 저 새끼는 조회수에 새끼여가지고 예.
유미새였구나.
아닙니다. 예.
무릎 꿇었으니까 뭐 봐드립니다. 다음 건 언제 나오나.
예, 자, 자주 연락할게.
그런 거 안 할 거 다 알아.
쫀득이는 항상 방송에서만 그렇게 말합니다. 오키님.
봅니다.